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끊임없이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목요 시간입니다. 지금 시각 4시 40분입니다. 20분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목요 시간입니다. 여러분 함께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조 운동기구를 준비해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함께하는 여러분의 최고입니다. 오늘 3km가 3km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하는 우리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고, <laughs> 전 박사님 웬일이시여요? <laughs> 네, 함께 5분 운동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각자 필요한 부위를 근육을 이완시키는 필요한 부위를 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무 운동기구 없이 할 수 있는 거니까요. 허리가 아프다면 누워서 하시고, 허리가 아프지 않다면 제자리에서 걷는 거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걸을 때 앞꿈치로 까치발로 걷기를 하는 겁니다. 까치발 걷기 출발합니다. 저는 까치발 걷기 하면서 덤벨을 들어 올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1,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오, 2.5km에서 3km로 바꿨는데 상당히 무리가 가는, 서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가지 않는 정도 내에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5km까지만 했었는데 오늘 3km에 고정되어 있어가지고 3km 여러분과 함께하는 운동 습관 들이기. 지금 시각 4시 44분입니다. 제자리 걷기, 까치발로, 처음에는 까치발로 걷기 되면 어렵습니다. 어딘가 싱크대나 침대나 어디 붙잡고 까치발 걷기를 해야 됩니다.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꼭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제자리 걷기는 처음에는 어디 지지된 책상이나 어디 모서리 붙잡고 천천히, 앞꿈치 앞발로 까치발 걷기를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외발서기도 필요로 하긴 한데 외발서기보다는 더 효과적인 것이 까치발 걷기입니다. 까치발 걷기가 최고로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만약에 산책이나 등산을 갈 때도 간혹 가다가 띄엄띄엄 앞꿈치로 걷는, 특히 비탈에서 앞꿈치로 가는 걸음을 걸으시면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시각 4시 45분. 여기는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왼손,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11, 12, 13, 14, 15, 16, 17, 아홉, 여덟.
넷, 둘, 셋, 넷,
네. 그것이 해도 5분 운동 습관 들이기는 충분합니다.
넷, 하나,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잊지 않고
가볍게 넷, 넷, 다리 벌려, 넷,
보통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5분, 그리고 아침 먹고 나서 5분, 점심 먹고 5분, 저녁 먹고 5분, 자기 전 5분, 뭐 25분이면 넉넉합니다.
여섯, 여덟, 여덟,
그 습관이 들지 않으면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5분 운동 습관 들이기라는 겁니다. 5분 동안 집중하셔가지고 운동의 근육, 필요한 근육을 활성화시켜주는 거예요. 특히 남자든 여자든 아래 종아리가 혈액을 순환시키는 펌프질을 하는 곳이 아래 종아리입니다. 그래서 아래 종아리에서 펌프질을 잘 해주려면 아래 종아리 근육이 운동을 활성화시켜줘요. 그래서 까치발 걷기를 하는 겁니다. 까치발 걷기를 해서 종아리 근육이 원활하게 활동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오늘 시간
걷기, 걷기,
시각 4시 48분. 여기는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다시 오른발 오른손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시간, 목요 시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는 안 눌러주셨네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목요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네. 저는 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휴식 시간을 통해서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수시로 하면 좋겠지만은 바쁜 일정이 있다면은 5분 휴식 시간을 통해서 까치발로 앞꿈치로 걷는 거 잊지 마시고 어디 일을 할 때도 앞꿈치로 걸으시면 됩니다. 앞꿈치로 5분간 걸으시면 효과가 뛰어날 수 있습니다. 네. 우리는 항상 효과에 중점을 두고 습관이 될 때까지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목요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4시 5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스피드 스포츠 아카데미. S, S, 7, 8, 9, 1, 2, 3, 4, 5, 6, 7, 8, 9, 10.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목요 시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목요 시간 함께하고 있는데요.
죄송합니다. 핸드폰이 떨겼어요. <laughs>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자리에서 걷기, 제자리에서 걷기 실시하겠습니다. 제자리에서 까치발로 걷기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제자리 걷기 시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제자리 걷기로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지 앞발로 까치발 걷기로 실시됩니다. 제자리 걷기를 하되 앞발로 제자리 걷기 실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늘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시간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지금 시각 4시 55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습관 들이기 지금 4시 55분 약 5분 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분 운동 습관화 들이기 목요 시간, 목요일은 4시 50분, 4시 50분 실시하는 5분 운동 습관화 들이기.
종이컵이 또 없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스피드 스포츠
수야, 빨리 갔다 와.
조수야 아세요? 조수야 아세요?
아, 말 시키지 말라고? 네. 너도 말 시키지 마요.
네, 저도 농구대회 보내주세요.
어? 말 안 하네.
말 안 하세요. 농구대회. 농구대회 한 15일까지 가요.
아니요, 안 뛰면 안 가요.
아니, 뛸게요. 아니, 뛸게요. 뛸게.
어.
아? 예.
말 안 시킬게, 너도.
안녕하세요.
어. 도수야 말 안 시켰지?
얘기해요.
안 할 거야.
얘기해주세요.
뭐?
엄마.
얘기해주세요.
도수 안녕.
얘기해주세요.
갈게.
네.
안녕히 계세요. 간다, 도수야.
안녕히 다녀오세요.
다음에 봐요.
형은 정말 생각이 없이.
도수 그만. 동작을 가볍게 하면 안 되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시간 돌리기 오늘 시간 5시까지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시간 돌리기는 항상
장 선생님, 형이 나빴어, 진짜. 나빴어, 진짜. 나빴어, 정말.
땀 닦어, 가자.
싫어, 녀석들이.
땀 닦어.
싫어. 형, 녀석들이.
해봐.
싫어. 나 동현 말 시키지 마. 동현진 치.
이리 와. 김도수! 치하지 마. 화이팅! 화이팅!
조심해라. 근데 왜 불러야? 현아, 밥만 먹고 가자.
게임하는 꼬물스. 네, 반갑습니다. 5분 운동 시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시간입니다. 각자 제자리에 서서 5분 동안 까치발로 서서 걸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8, 9, 열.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시간하고 오늘 시간은 마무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5분 운동 시간하고 목요일 시간은 4시 50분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월, 수, 목이니까 월, 수는 3시 50분, 목요일은 4시 50분 이렇게 실시하고 있습니다. 함께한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월요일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네. 좋아요도 안 눌러주셨네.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